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여섯 개 랜덤 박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강아지.
보여주세요, 박스. 네.
이게 진짜 시크릿 저거 뽑고 싶어요. 시크릿. 시, 시, 제 one pick은 이게 하늘색 이거랑 요거 그냥 다 갖고 싶어요.
과연.
아! 이렇게 어떻게 어 여기 있네. 나무 붙는 것 같다. 아니 봉지가 또 어? 카드가 있어요.
보여주세요.
어 보라가 나올 겁니다. 아마도. 보라가 나올.
음, 아,
저 보라가 나왔어요. <gasps> 와, 세상에. 와, 눈이 움직여!
보여줘.
<laughs>
우와.
너무 귀여워요.
너무 예쁘다.
와, 이거, 아, 두 번째. 아, 그냥 다 귀엽네, 이거. 너무 귀여워.
또 해야 또.
<gasps> 너무 귀여워. 아, 너무 귀여워. 카드가. 네. 어, 헉, 뭐야? 배지가 있어요. 배지가 있고요. 이건 핸드폰.
그건 폰백. 어.
이거 매는 거고요. 똑같이 뜬 데가 없네요, 얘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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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? 이거, 어, 아. 아니, 손 들어. 됐다. 어? 이거 카드가 있네? 다 카드가 있... 또 보라입니다. 이번엔 보라운인가봐요. 저는, 저번엔 초록이었는데. 저는 코알라입니다. 배경은 약간 토끼인데. 아, 어? 어머, 향기가 향기가 너무 좋아요.
오, 너무 좋다, 한 개. 너무 좋다.
아, 주머니까지 있어가지고 나 만짝이고요. 여기 별이 있고, 이건 귀여운 눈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귀엽고 포착한 인형 연출 해줘.
아, 아, 귀여워. 얼굴.
아, 아 보라운인가 오늘은?
자, 내세요.
제가 아 여기 갖고 싶었던 게 시크릿은 토끼고 그 다음에 뭐 강아지 같아요. 근데 제가 더 갖고 싶었던 게 저는 이게 나왔죠? 근데 저는 이거와 이거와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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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이것만 빼고 시크릿. 아 근데 너무 귀여워요. 그냥 다 좋아요.
내세요.
응.
자,
이게요. 어 근데 커요. What?
그거 줄여주면 돼요, 엄마. 다음 거.
다음은 기괴하게 아 맞다.
어떤 거 나왔으면 좋겠어?
어떤 게 나왔으면 좋겠냐면 당연히 시크릿은 넣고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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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갖고 싶어요. 어? 잠깐만. 높은 걸로 시샘요. 어? 헐크 등장. 어? 뭐야 이 실은?
어, 키링 같아.
헉? 키링인가봐요 이거. 얘도 카드가 있을 거예요. 오 카드 진짜 있고. 저는 이 rabbit이 나왔는데 제가 알던 것보다 살짝
뜯어보세요. 또 뭐란 거야?
아니 시크릿이야. 시크릿 아니야? 아 여기 색이 없잖아 얘.
얘잖아.
에? 아니 근데 눈이 다르잖아.
눈이 좀 모르겠네.
그래 색도 좀 일단 아 진짜 나 시크릿 같아요.
응.
아 그래.
이거 보여줘야지. 우와.
어? 핑크거든요?
어?
잠깐만, 어머, 잠깐만. 얘가, 얘 같거든? 내 생각에? 근데 색이 진짜 너무 차이나.
대박, 완전 이쁘다.
완전 예뻐. 여러분, 이거 베이비, 베이비예요. 시크릿 같은데 아닙니다. 너무 귀여워요. 아, 저, 아, 눈물까지, 눈물까지 있는 거 보면 크라이 베이비.
눈물, 어, 눈물.
네. 음. 이거는 뭐 키링 같은 그런 거. 땡땡땡. 할게요. 이거는 뭐 키링, 뭐 미니 인형 같은데 빨리 까볼게요. 우와! 핑크거든요, 또? <laughs> 핑크. 와, 토끼. 어? 얘도 눈탱이를 움직일 수 있는 그런. 근데 신기한 건 메이크업이 얘랑 똑같아요.
어, 맞네. 같은 브랜드 건가 보다, 그치?
음, <laughs> 너무 귀엽다. 얘를 빼가지고 여기 장착하고.
귀여워.
어, 얘는 키링이었어요. 어, 다 향기가 난다.
아, 여기 건 향기 나나 봐, 진짜. 대박.
아, 진짜.
그 다음, 이거
어, 얘는 카드가 없나? 봉지 없.
어, 있어.
어, 있다. 아, 없는 줄 알았네. 카드 버릴 뻔.
그리고 보여줘야죠.
백 퍼센트 뭐라고 써있는데, 응.
얘는 보여줘야죠.
이렇게 있네?
안 돼. 자, 과연.
이렇게 있네요. 저는 이, 어, 너무 귀엽다. 이거랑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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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크릿! 제발, 제발, secret. Secret secret, secret, secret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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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이거 구멍으로 살짝 가보고 싶다. 아, 안 보이고요. 제발요. 흰 새끼. 어? 딸기가 나왔는데! 아, 눈, 눈 조절이 가능해가지고. 눈. 예. 메롱.
눈 조절했어?
너무 귀여워. 다. 엄청 귀엽지?
그치, 눈이 예쁘지?
어, 진짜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아, 눈탱이를 바꿀 수 있는? 아, 여러분, 마지막. 마지막은 이렇게 있고요.
진짜 좋아.
얘는 뭐 딱히 설명할 거 없네요. 보는 게 있어, 이거? 보는 거는 일단 없는데.
고양이야. 너가 좋아하는 고양이.
고양이, 고양이. 근데 이거 안 써있어가지고 시크릿인가? 이거?
근데 이거 나오기 힘든 거래, 얼룩무늬. 근데 봤어, 대박이지.
음, 너무 귀여워요. 아! 귀엽죠? 오늘의 랜덤 깡 끝. 안녕.
다 모여봐.
고고가가 다 내 거거든. 탐내지 마.
너 조그만 거 들어있어, 진짜.
응. 또 없니?
가방. 아! 떨어졌다. 오늘 랜덤 깡.
어때요? 대성공.
안녕해.
안녕. 아. 저는 좀 기이한 애를 쳐다보고 있어야겠다.